이 그림들에 그런 의미가 있었다고? 얘들아, 오늘은 바로 이 그림, 그리고 이 그림을 그린 이중섭 화가에 대해서 얘기해 줄 거야. 이중섭 화가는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거치며 엄청나게 힘든 삶을 살았어. 그 모진 삶과 예술세계 때문인지 한국의 빈센트 반고흐라고 불리기도 해. 그렇다면 이중섭 화가는 하필 왜 소와 아이들을 그렸던 걸까? 이중섭에게 소는 단순한 동물이 아니었어. 그 시절 가장 가까이에서 볼 수 있었던 친근한 존재이자 한국인을 가장 닮은 동물이었지. 소는 고통스러운 삶을 꿋꿋이 견디는 이중섭 화가 자기 자신이었어. 그리고 괴로운 삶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살아가던 한국인의 강인한 혼과 정신이 담긴 민족의 초상이었던 거야. 그의 마음속에는 또 하나 무엇보다 소중한 존재가 있었어. 바로 아내와 아이들이야. 이중섭 화가에겐 일본인 아내와 아들들이 있었어. 하지만 큰아들은 어린 나이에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전쟁과 가난으로 인해 가족들을 일본에 보내야 했어. 그는 홀로 한국에 남게 되었고 그 곁에는 가난과 병, 그리고 외로움만 남았지. 이중섭 화가는 그림 속에 함께하지 못하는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가득 담았어. 그 그림들은 단순한 가족화가 아니었어. 함께하지 못한 시간에 대한 안타까움, 지켜주지 못한 아버지로서의 죄책감, 그리고 언젠가는 꼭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담겨 있었던 거야. 이중섭 화가는 이런 고통과 그리움 속에서도 그림 그리기를 멈추지 않았어. 담배 은박지에까지 그림을 그려가며 자신의 예술혼을 불태웠지. 몰아치는 삶의 풍파 속에서도 예술을 포기하지 않았던 이중섭 화가. 그의 인생과 작품 세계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과 감동을 전하고 있어.